안녕하세요. 오늘도 그림 메르헨 이야기를 들고 왔습니다. 여러분, 이 소리 지금 들리세요? 빗소리가 느낌이 있어요. 빗소리가 마치 그 군중들의 소리같이 들리기도 하고요. 우 막 이러는 것 같아요. <laughs> 예, 멜로디가 바깥에서 자연의 소리, 굉장히 느낌 있네요. 새롭게 들리네요. 오늘 이 빗소리는. 지금 폭우가 하늘에서 쏟아지고 있습니다. 이 순간을 만끽하세요. 항상 이게 우리나라는 참 복이 많은 나라예요. 영국 같은 경우는 굉장히 그 햇빛이 귀하잖아요. 그래서 오죽하면은 햇빛이 비치는 날에는 그냥 수업을 뭐 다 정지하고 애들에게 나가서 햇빛을 쐬라고 그렇게 얘기를 할 정도니까요. 굉장히 우리나라는 정말 축복받은 나라임엔 틀림이 없습니다. 어제까지는 굉장히 화창한 날씨였잖아요. 그리고 이제 지금 이렇게 비가 쏟아지고, 뭐 사람마다 좀 다를 수 있겠지만 어떻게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비 오는 날을 굉장히 좋아해요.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제가 운전을 하는 사람도 아니기 때문에 가장 큰 이유가 그거일 것 같아요. 차 막히는 것 때문에 스트레스 받을 일이 없으니까요. 대중교통을 이용하고 걸어 다니고 아니면 자전거를 타고 다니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사실은 이렇게 비가 내리고 햇빛이 짱 내리쬐고 이런 모든 것들이 하나의 유희예요. 놀이. 그래서 참 좋습니다. 오늘도. 근데 우리 남편은 자가용을 끌고 갔기 때문에 많이 힘들 거예요. 그리고 일을 하면서 힘들 것이고, 또 어제 해야 할 일을 다 오늘로 미뤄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어제 아들이 이제 군대 복귀하는 거 이제 픽업해주고 우리 셋이 같이 애들 아빠랑 저랑 아들이랑 이렇게 부대 갔다 오고, 그리고 그 오후 시간의 일들을 오늘로 다 미루는 상태라서 많이 힘들겠다 싶은 생각도 들고, 오늘이 아니면 내일 할 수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들고, 또 우리 아들이 또 오늘 훈련하는 날이라고 해서 많이 힘들겠구나. 그리고 이제 식탁에서 그런 얘기도 했어요. 군인들은 우산이 없다. 그런데 또 저는 순간 발칙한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건 어쨌든 제가 경험하지 않은 세계이기 때문에 가능한 거겠죠.
근데 그 발칙한 생각이라고 하는 거는 제가 예전에 연극을 할 때 아그네스 역할을 한 적이 있었어요. 근데 그 아그네스 역할을 하면서 그 역할에 뭔가 좀 충실하고 싶어서 이제 비를 맞아본 경험이 있어요. 그런데 좀 나름 제가 좀 우아하게 비를 맞아보고 싶어서 그 하늘을 향해서 고개를 들고 막 이렇게 해봤는데 <gasps> 숨을 못 쉬겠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거구나. 그래서 이제 그냥 비를 맞았던 경험이 있는데 이제 군인들은 많잖아요, 짐들이. 지금 생각해보니까 좀 미안한 마음이 드네요. 아들한테 메시지를 보내긴 했는데 판초의를 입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아니면 우산이 없거나 그런 얘기를 남편이 살짝 해줬는데, 그런가 동시에 우연찮게 유튜브로 휴잭맨의 이야기를 들었어요. 휴잭맨이 어린 시절이 굉장히 좀 슬프더라고요. 엄마가 그 산후 우울증에 걸려가지고 그냥 아무 말 없이 갑자기 그 엄마의 나라 본국으로 갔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아버지가 그 오남매인가를 키웠대요. 결혼하지 않으시고. 근데 이제 그 도시락에는 아버지의 마음이 이제 담아 있었던 거죠. 뭐 디저트도 있고 저 사탕, 초콜릿 막 이렇게 골고루 알록달록 색깔이 갖춰진 그런 도시락을 싸들고 다녔다고. 그러면서 이제 자기의 어떤 슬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엄마를 많이 기다렸다고 하더라고요. 그런 얘기, 휴잭맨이 아시겠지만 그 매직 스토리 영화에 나오면서 굉장히 뭐 대박을 쳤는데, 그 원래는 이 사람이 저널리스트가 꿈이었나 봐요. 그 기자가. 근데 우연히 이제 학점을 메꾸기 위해서 심심풀이 땅콩으로 들었던 연극의 세계에 이제 혼빡 빠진 거예요. 이게 내 거구나. 그래서 전향을 한 거죠. 말하자면 길을 바꾼 거, 틀어서 이제 연극계통에서 많이 예를 들면 아트센터, 외국 애들은 그런 게 좀 발달되어 있어서 그것도 인정을 해주는 분위기인데 우리나라는 아직도 그것도 인정이 안 되는 상황이긴 한데 어쨌든 그래서 자기 길을 찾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기회라는 거는 우연히 우연히 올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왜냐면 우리 아들도 나름 그 음악도 곧잘하고 노래도 잘하고 악기도 비교적 잘하는데 제가 실수였다면 기타를 좀 말하자면 중고 기타를 사줬어요. 그리고 아들이 페인팅을 해달라고 요청을 해서 제가 이제 검정색 페인팅에 하얀색 그림이 그려져 있는 무늬를 그려줬는데 아마 무슨 그 사춘기 시절에는 또 그게 강하잖아요. 그 어떤 악기를 가지고 있냐 뭐 이런 게. 그래서 우연찮게 예전에 알게 된 그 목수님이 얘기를 해주셨는데 자기 아들이 뭐 베이스 기타를 치고 싶다 그래서 최고로 좋은 기타를 사줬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 얘기 딱 듣는 순간 오버랩이 되더라고요. 아, 내가 실수했구나. 사춘기 시절에는 어쨌든 가치관이 확립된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보여지는 거에 좀 연연해 하잖아요. 근데 그 나의 그 실수였다. 좀 좋은 악기를 사줬어야 하는 건데 처음 시작하는 건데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저는 그냥 숙련이 되면 그때 좋은 악기를 사줘야겠다는 마음으로 그 기타를 사준 건데 지금 돌이켜보니까 그런 여러 가지 것들이 생각이 나더라고요. 어쨌든 뭐 과거가 되었으니까 지금 앞으로의 문제가 되겠지만 어제 카페에서 애들 아빠가 살짝 그런 얘기를 아이한테 하는 걸 아이한테 얘기를 했었거든요. 취미를 한번 찾아보는 게 어떠냐. 좀 힘들어하는 눈치였기 때문에 마음이 여러 가지 복잡하네요. 같은 조건에 우리가 이제 땅덩어리가 넓지 않은 관계로 아마 비슷비슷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거든요. 지금 우리 아들이 처한 곳, 부대에는 비가 많이 올 것이고 또 남편이 비도 많이 올 것이고 같은 비가 오는데 저는 이제 천하태평이죠. 대중교통 이용하고 내가 어떤 생계를 꾸려야 된다는 강박관념이 없기 때문에 어떤 비를 맞이할 때도 그냥 편하게 맞이하는 편인데 남편이나 또 아이 입장에서는 또 다르니까요. 또 이제 둘째가 지금 공부하러 나가는데 그 둘째 입장도 다르겠죠. 그 친구는 이제 그 친구도 역시 대중교통을 이용하고. 그래서 뭔가를 평가한다는 거 그건 사실 조심해야 될 것 같기는 해요. 너무 많은 제 얘기를 했죠? 자, 그러면 이제 바보 한스 이야기 67번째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바보 한스. 옛날에 한 왕이 외동딸을 데리고 행복하게 살고 있었대요. 그런데 어느 날 느닷없이 공주가 아기를 낳았대요. 헐, 이게 무슨 경우죠? 성모 마리아도 아니고. 아빠가 누군지는 아무도 몰랐죠. 왕은 도무지 어찌해야 할지를 몰랐답니다. 그러다가 마침내 공주에게 아기를 데리고 교회로 들어가라고 명령을 내리네요. 아기 손에 레몬을 쥐어주고 아기가 그 레몬을 건네는 사람이 공주의 남편이자 아기의 아빠가 되도록 하자는 거였어요. 오호.
공주와 아기가 교회로 들어갔어요. 왕은 귀족들 외에는 아무도 그 안으로 들어가지 말라는 명령을 내렸답니다. 그런데 그 도시에 키도 작고 등도 굽은 남자가 하나 있었는데 별로 똑똑하지 못해서 사람들이 바보 한스라고 불렀대요. 그 바보 한스가 다른 사람들은 본 척도 않고 교회 안으로 밀고 들어온 거예요. 그러고는 아기는 하필이면 또 레몬을 바보 한스에게 건네줬죠. 공주는 놀라서 펄쩍 뛰었고 왕은 화가 머리 끝까지 치민 나머지 공주와 아기와 한스를 상자에 넣어서 바다에 뛰어보내라고 소리를 질렀답니다. 상자는 파도를 타고 바다 한가운데로 나갔고 공주는 울면서 한탄을 했겠죠. <laughs> 이 냄새나는 코올리게 곱살등이 녀석 다 너 때문이야. 교회는 뭐하러 들어온 거야. 이야기는 너하고는 아무 상관없다고. 아니야, 있어. 바보 한스가 말했어요. 나하고 상관 있어. 네가 아기를 낳은 것도 내가 소원을 빌어서 그런 거야. 내가 소원을 빌면 다 이루어지거든. 그게 사실이면 지금 먹을 거나 좀 빌어봐. 그것도 할 수 있지. 바보 한스가 말하고는 감자 한 그릇을 빌었어. 공주는 더 맛있는 게 나왔으면 했지만 배가 고프니 감자라도 먹고 아기에게 젖을 먹여야 했지. 배가 부르자 한스가 말했어. 이제 멋있는 배가 생겼으면 좋겠다. 그 말이 끝나는 순간 세 사람은 호화로운 배 안에 앉아 있었어. 뭐든 부족할 게 없어 갖춰져 있는 배였지. 선장은 곧장 육지로 배를 몰고 갔고 땅에 내리자마자 바보 한스는 말했어. 이제 성이 하나 생겨라. 그러자 호화로운 성이 솟아났고 금빛 옷을 입은 하인들이 달려와 공주와 아기를 모시고 갔어. 성 한가운데 홀에 서자 바보 한스가 말했어. 이젠 내가 젊고 똑똑한 왕자가 됐으면 좋겠다. 당장에 한스의 등에 달려있던 혹이 사라지고 한스는 잘생긴 왕자가 됐어. 한스는 공주와 결혼을 한 거야. 세 사람은 그렇게 한동안 행복하게 살았어. 그러던 어느 날 늙은 왕이 길을 잃고 헤매다 그 성까지 오게 되네. 처음 보는 성이 눈앞에 나타나자 왕은 깜짝 놀랐어.
공주는 아버지를 금세 알아봤지만 왕은 딸을 알아보지 못했거든. 오래전에 바다에 빠져 죽은 줄로 알고 있었거든. 공주는 왕을 정성껏 대접했어. 그리고 왕이 돌아가려고 할 때 주머니에 몰래 금잔을 집어넣어줬어. 왕은 성을 나선 지 얼마 안 되어 뒤쫓아온 병사들에게 잡혔어. 병사들은 왕의 주머니를 뒤져보고 금잔이 나오자 다시 성으로 데려갔지. 왕은 어떻게 그 금잔이 주머니 속에 들어가게 됐는지 모르겠지만 절대로 훔치지 않았다고 맹세했어. 그러니까 누군가를 그 자리에서 당장 심판하는 게 아니랍니다. 공주는 그렇게 말하면서 그제 아버지에게 자기 정체를 밝혔고 왕은 몹시 기뻐했지. 모두들 함께 행복하게 살다가 왕이 죽고 난 뒤에는 바보 한스가 왕이 되었대. 너무 신기한데요? 저는 사실은 그냥 아무 뜻 없이 그냥 이렇게 축축히 비가 내리니까 뭔가 좀 밝은 분위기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고 싶어서 바보 한스 이야기를 <laughs> 꺼내는데 공교롭게도 <laughs> 제가 한 말과 지금 이 이야기가 오버랩돼서 <laughs> 섬뜩하네요. 이거는 신의 메시지인 것 같기도 하고. 그러면서 사실은 제가 이야기를 딱 하면서 딱 느꼈던 게, 근데 박근혜 아줌마가 그 얘기를 하는 바람에 전 사실 그 말을 되게 좋아하는데, 네가 간절히 원하면 그것을 위해서 온 우주가 움직인다라는 말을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사람이거든요. <laughs> 그런데 박근혜 씨가 그 얘기를 하는 바람에 그 기운이 왠지 좀 퇴색된 느낌이랄까요? 그래서 별로 안 좋아했어요. 그래서 안 좋아했다기보다는 그 말을 꺼내기가 어려웠어요. 너무나 퇴화돼서 <laughs> 그 기운이. 근데 이 이야기를 딱 읽으면서 딱 느낀 게, 온 우주의 기운을 믿기만 하면, 응? 받을 수 있는데, 그런 생각이 딱 들면서 이게 막 오버랩이 되면 너무 신기한 거예요. 그리고 공주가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누군가를 그 자리에서 당장 심판하는 게 아니랍니다. 이거는 사실은 남녀노소, 지위가 높은 사람, 낮은 사람 다 마찬가지죠. 그렇죠? 참 신기하네요. 섬뜩하면서. 그래서 여러분, 오늘도 좋은 기운을 머릿속에 가득 담으시고 그 좋은 기운을 담으신 다음에 실행에 옮기시는 작업을 하세요. 그 기운은 전이 되거든요. 저도 지금 순간 딱 그 기운을 잡고 외쳤어요.
여러분, 지금 제가 메시지를 보냈어요. 여러분도 지금 간절히 원하는 그 마음이 있다면 보내세요. 지금. 여러분, 행복하세요. 그리고 당신의 마음이 현실로 이루어집니다. 잊지 마세요. Don't forget it.